2024년 5월 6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활동을 해보세요. 운동이나 취미를 즐기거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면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투자에 관심을 가지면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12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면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에 주의하세요. 과식이나 과음을 하지 않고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세요. 건강한 음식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회를 잡으세요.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도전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의 열정과 능력이 인정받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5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세요. 감정적으로 흔들리거나 화를 내지 않도록 하세요. 상대방과 대화할 때는 침착하고 상냥하게 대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너무 긴장하거나 부담감을 가지지 않도록 하세요. 따뜻한 목욕이나 마사지를 해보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조심스럽게 행동하세요. 급하게 결정하거나 리스크가 큰 투자를 하지 않도록 하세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재물을 관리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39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 당신의 세심함과 배려가 상대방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연과 친해지세요. 신선한 공기와 햇살을 많이 받으세요. 산책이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야외 활동이 건강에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협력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면 좋습니다. 당신의 재능과 노력이 보상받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당신의 매력과 카리스마가 상대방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사람과 소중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을 돌보세요. 너무 과로하거나 피로를 쌓지 않도록 하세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창의적으로 생각하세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법을 제시하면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독창성과 창조력이 빛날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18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당신에게 진심인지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인 안정을 찾으세요. 너무 많은 생각이 나 걱정을 하지 않도록 하세요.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을 해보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계획적으로 행동하세요. 임기응변이나 우연에 의지하지 않도록 하세요. 목표를 세우고 체계적으로 실행하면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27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활발하고 밝은 성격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균형을 잡으세요. 너무 열심히 일하거나 놀지 않도록 하세요. 적당한 운동과 휴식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도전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당신의 용기와 자신감이 재물운을 높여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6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관계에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성실함과 정직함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줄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 행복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에 조심하세요. 기온 변화에 따라 옷차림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높이세요. 비타민이나 생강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절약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예산을 관리하세요. 저축을 하거나 장기적인 투자를 고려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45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미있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유머 감각과 재치가 상대방을 웃게 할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 즐거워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인 활력이 필요합니다. 너무 지루하거나 답답하게 느끼지 않도록 하세요. 취미나 여행과 같은 활동을 해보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분에 따라 흔들릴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내거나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도록 하세요. 현명하고 합리적인 결정을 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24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조화롭고 안정적입니다. 당신의 성숙함과 책임감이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 편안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건강보다는 정신적인 건강에 주의하세요. 너무 엄격하거나 완벽주의적으로 자신을 평가하지 않도록 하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 큰 손실이나 이득이 없으며 예상대로 진행됩니다. 당신의 꾸준함과 성실함이 재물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충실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성심성의와 충성심이 상대방에게 감사함을 줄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 행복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기 관리를 잘하세요. 너무 과식하거나 과음을 하지 않도록 하세요. 적당한 운동과 수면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협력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면 좋습니다. 당신의 도움과 배려가 재물운을 높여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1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따뜻하고 사랑스럽습니다. 당신의 상냥함과 배려가 상대방에게 기쁨을 줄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 만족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즐겁게 하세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울해하지 않도록 하세요. 즐거운 음악이나 영화를 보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풍요롭습니다. 당신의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태도가 재물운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복과 풍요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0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